V Four 하시는 분 지금 최고 레벨 몇이야? 육십? 아따. 왜 이 강해?
아직 만족하긴 이르군.
삼 강은 안 돼? 삼 강 하면 파괴돼?
만족 되지.
좋았어. 무과금으로? 아직까지는 할만해. 거래 시스템이 있어요. 거래 잘 돼. 아, 무기를 좀 돈 주고 사야 되나? 너무 약한데. 그러니까 현질을 좀 해야 되나. 그럴까? 기본 패키지만 사볼까? 뭐뭐 사야 돼? 여러분 잘 아시는 분. 최소 가금만 하자. 진짜. 개씨무 가금은 좀 오반 것 같고 최소 가금만. 뭐뭐 사야 돼? 요거 삼만 삼천 원? 요거 하나면 돼? 요거 하나면 되지. 뭐, 뭐가 샀잖아 이미. 그럼 뭘 사야 되는데?
정말 놀라운걸?
뭐야, 다 있는 거만 주는데? 어? 어이씨. 다 주는 거만 주는데? 어? 다 있는 거잖아 이거. 안 사도 되는 거네 이씨. 어차피 다 주는 거 아니야. 응, 뭐가 그거. 좀 가금이 필요할 것 같아 근데. 씨발. 어, 뭐 그리고 기본 좀 살 거 뭐 좀 알려줘봐. 패키지로. 그러니까 뭔 패키지를 사야 돼? 방금 이거 샀는데 씨 다 똑같은 거 들어있어. 재화. 재화를 사야 되는구나. 사천, 사천이 십일만 원이요? 존나 비싸네. 레드잼 이게 다이아지. 십만 원이면 파란 거 하나 뽑을 수 있어? 아, 무과금 하려고 그랬는데 씨.
다 하얀색이네? 뭐, 맨 쓰레기만 나오네. 이게 합성, 합성 아니야? 오.
하, 엄청나구만.
오, 씨발, 오. 오. 왕검인데, 오. 야, 투력 그냥 만천 넘었네? 소환수도 뽑아야 돼. 와, 잠깐, 십만 원만 더 써보자. 어, 뭐야? 방금 빛난 거 뭐야, 저거? 오, 까미. 웬일이야? 그, 그만 돌릴까? 오, 블랙탄이네? <laughs> 존나 잘 어울리네? 반지는, 반지는 어디서 뽑아? 반지는 어디서 사? 응? 반지는 어디서 사? 그럼 모르니까 이거 하나 사보자.
참 흥미로운데? 엄청나네요.
어, 연타 뜰 것 같아. 아, 씨발, 날랐네.
와, 사도 안 뜨네. 야, 무과금 되는, 되잖아, 이제. 어차피 무과금 돼. 야, 이거 오도 안 뜨는구나. 아, 사도 안 뜨는구나. 아, 씨발. 무과금 됐잖아. 결론은, 씨발.